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쌤입니다. 예. 음, 이번 오월 십이일 날 위클리옵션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월 십이일 날. 이번에는 월물 만기입니다. 월물 만기, 그렇죠? 예. 오늘도 괜찮았습니다. 장이 여러분 불안하죠. 어, 지금 주식시장이나, 주식시장이 지금 나스닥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변동성이 상당히 크고, 여러분. 이제 추세는 상승은 이탈되었습니다. 상승은 이제 끊긴 상태인데, 어, 중기 하락이냐, 뭐 변동성이냐, 뭐 중기 하락이나 변동성이냐, 여러분. 어차피, 어, 등락은 크게 나오기 때문에 옵션에서는 큰 장점입니다. 자, 그래서 수급 분석 여러분 한번 보면은 항상 우리가 차트도 많이 봅니다만은 항상 수급이 중요합니다. 개인 현물하고 외국인 현물, 요걸 잘 봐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뭐 있습니까? 외국인 선물이죠. 이 세 가지 수급으로 여러분 세 개가 같은 방향이면은 그 방향으로 그날 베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개가 같은 방향이면은 그 방향으로 방향을 잡고 지그재그로 베팅하는 겁니다. 물론 여러분 그 방향으로 차트를 따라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보면은 개인 현물하고 외국인 현물이 여러분 방향이 어디로 갔느냐? 하락으로 갔습니다. 근데 외국인 선물이 하락 갔다가 상승 갔다가 하락 갔다 이렇게 갑니다. 자, 이렇게 갈 때는 어떻게 합니까? A, 개인 현물하고 외국인 현물 쪽으로 추세를 잡고, 아, 오늘 외국인 현물을 매도를 하더라, 개인 현물이 매수를 하더라 이러면, 아, 하방으로 매, 잡고, 어, B, 외국인 선물 방향을 하방할 때만 선물 매도나 풋옵션 들어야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여러분 그게, 어, 비중이 따라 다릅니다. 외국인 선물 비중이 엄-, 금액이 엄청나게 크다든지 작다든지 한번 다르지만은 보편적으로 그렇다 이 정도 생각하십시오. 저걸 여러분, 어, 조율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외국인 선물은 이놈들이 장중에 유동적이라는 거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외국인 선물은 당일 당일 다릅니다. 외국인 현물은 추세가 잡힙니다. 일봉상으로. 아, 계속 매도를 하면은 계속 이놈들이 매도를 하는 경우고, 근데 외국인 선물은 하루 매수 하루 매도. 그러니까 이놈들도 그 장중매매 정도 한단 말이죠. 외국인들도. 그래서 단기로 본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장중에 유동적인데 보통 제가 보니까 아홉 시 삼십 분 전후, 뭐 아홉 시 삼십 분에서 열 시 정도에서 외국인 선물을 이렇게 올라가다 매도를 한다든지 매, 매, 뭐 매도하다가 매수한다든지 방향이 변이가 되더라는 거죠. 방향이 바뀌더라는 겁니다. 이걸 잘 잡아야 됩니다. 그래서 항상 여러분 우리가 차트를 기준 잡지만은 추세가 중요합니다. 즉 수급이 중요하죠. 수급 방향으로 맥을 잡고 외국인 선물은 방향이 바뀔 수 있다. 나스닥 선물 따라가더라. 이건 핵심입니다. 그 다음에 어, 오월 십이일 뭐 특, 특징이죠. 특징. 아, 나스닥이 하락 추세입니다. 그래서 나스닥이 지금까지 상당히 급락장이었거든요. 어제 금요일은 좀 반등했지만은, 어, 어쨌거나 추세 하락입니다. 그래서, 어, 전체 일봉 추세상으로도 사실은 하락 쪽에 무게를 두는 게 유리한 장이었습니다. 자, 수급 한번 봅시다.
이 수급 분석이 여러분 정말 어려운 겁니다. 중요하고도 어려운데, 어, 일반 개인들은 여러분 차트만 너무 보는데, 이 차트라는 것은 사람으로 치면 외모입니다. 외모. 외모도 중요하죠. 그러나 안에 본질적인 거 여러분 펀더멘탈은 이 수급으로 봐야 됩니다. 주식으로 말하면 기본적 분석이죠. 자, 수급을 보시면은 <clears throat> 자, 오월 십일 목요일 월물 만기분인데, 예, 개인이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개인. 개인이 보시면은 매수를 했죠. 개인이 여러분 주식을 산다는 소리면 그날 장은 뭡니까? 하락이라는 소리 아닙니까? 개인이 매수 반대. 개인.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여러분 현물 매도를 했습니다. 그럼 주가는 하락 아닙니까? 즉, 요 A가 개인인데 개인이 주식을 산다는 소리는 지수가 하락할 것이다 되고, 외국인들이 여러분 이 주식을 판다는 소리는 또 주식이 하락, 하락할 것이다. B 지수가. 그래서 이날은 하락으로 중심을 잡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별표 치는 이 외국인 선물이거든요. 이 외국인 선물은 장중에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팔았다가 샀다가 팔았다가 샀다가. 자, 그러면 어떻게 맥을 잡냐면은 이 위에 있는 외국인 현물과 개인 현물 방향이 하락이면은 그 방향으로 외국인 선물도 매도를 할 때 선물 매도 풋옵션, 즉 일 번하고 이 번에서 선물 매도나 풋옵션 하는 게 중요하다. 물론 여러분 이 결과, 결론적으로 이 결과론적으로 이 자료는 나오는 겁니다. 장이 마감되어 나오죠. 그러나 장중에 이러면 실시간으로 체크해야 됩니다. 어, 저 같은 경우는 메모를 하면서 계속 체크합니다. 아침 아홉 시부터 외, 개인이 사는지 외국인 파는지 개인 외국인 외국인 선물까지 딱 이런 메모지에 딱 해가지고 체크를 계속 합니다. 그래서 이 방향이 이렇게 중요하게 한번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현재 외국인들, 아니, 개인들 현물을 한번 가서 봅시다. 개인들 현물을 산다. 일 번, 아, 주가 하락이구나. 어, 외국인, 개인들이 현물을 매도를 한다. 이제 주가가 좀 반등할 수 있겠구나. 다시 개인들이 주식을 산다. 삼 번, 그럼 주가 하락하겠구나 했죠. 개인이 주식을 사면 여러분 주가는 지수는 위에 이 B가 지수인데 하락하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보는 방법이 있고, 거의 또 외국인들, B가 외국인 현물인데 외국인들이 현물을 팔면 하락이죠. 일 번에서 하락입니다. 사면 상승입니다. 팔면 하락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공통적으로 지금 요 별표 부분은 야, 지수 하락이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앞쪽에는 한번 왔다 갔다 하죠. 그래서 어, 그래도 어려운 게 뭐냐면은 요 부분, 요 A 부분이 여러분 잠시 왔다 갔다 하죠. 방향이, 방향이 좀 튼단 말이죠. 이렇게 일 번처럼. 요게 여러분 아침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요걸 체크를 잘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보통 열 시나 뭐 아홉 시 삼십 분 지나가면 한 방향으로 잡습니다. 그래서 아, 이날도 어렵지만, 아, 글로벌 증시가 보시면 일봉 A 일봉을 보면은 그 추세가 안 좋잖아. 하락이잖아요. 역배열에서 미국장도 그렇고. 그래서 아, 하락 종목을 잡는 게 좋고, 그러면 외국인들이 현물도 이렇게 매도를 할 때 장중에 일 번처럼 이렇게 매도를 할 때 매도 타임을 잡는 게 좋다. 물론 여기서 이제 이 번 개인의 매수가 들어오면 당연히 하락이고, 그 다음에 삼 번 외국인 선물 매도하면 당연히 하락이니까 이렇게 초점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물론 여러분들 이거 상당히 복잡하고 어려운 겁니다. 이 조율만 잘하면 여러분 성공합니다.
그래서 어, 딱 수치로 정해진 것이 아니고 이 움직임이기 때문에, 실시간 움직임이기 때문에 항상 이 어, 수급을 분석하는 걸 연구해야 됩니다. 이거 여러분 한 몇 개월은 분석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에 우리가 차트를 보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어, 이날도 아침에 보시면 똑같죠. 지수가 일 번, 선물 일 번 차트인데 빠졌다가 올라왔다가 빠졌죠. 누가 갔습니다. 똑같죠. 외국인 현물, 외국인 현물이 매도했다가 매수했다가 매도했다가 이런. 그 다음 개인 현물 반대. 자, 보십시오. 외국인들이 여러분 매도했다가 매수했다가 매도했다 아닙니까? 이게 핵심 아닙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다시 차트를 다시 한번 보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단순히 저렇게 보는 게 수급이죠, 수급. 여기 천팔백 디, 여러분 천팔백 디 같으면 여러분 뭐 선물로 치면 십오 분이나 막 오 분 차트 정도 되는데, 어, 보통 우리가 구백 디를 보는데 장이 좀 추세 강할 때는 천팔백 틱 차트도 봅니다. 물론 갭 보정 차트입니다. 갭 보정 차트는 여러분 아침에 갭 상승 갭 하락을 무시하는 겁니다. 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참고하시고. 자, 그럼 오월 십이일 날 장 움직임 한번 봅시다, 여러분. 아, 파동상으로 이렇게 지금 상승 중에 있기 때문에 그날은 쉽지 않죠. 올라왔는데 보시면은, 어, 요렇게, 요렇게 하죠. 일 번, 이 번. 요게 이제 우리가 구백 디 파동이 좀 더 보겠지만은 요 파동이 우리 장중에 중요합니다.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어, 항상 여러분들 강조하는 건데, 지금 오늘 나스닥도 마찬가지지만은 쓰리봉 쓰리바닥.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쓰리봉 나왔죠. 쓰리봉 쓰리바닥은 제가 눈이 강조합니다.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엘리어트 파동 치면은 일 파, 이 파, 삼 파, 오 파 치고 조정 준다는 소리죠. 그래서 쓰리봉 놓으면은 하락할 확률이 상당히 크고 쓰리바닥 놓으면은 상승할 확률이 상당히 큽니다. 물론 추세에 따라 좀 다르지만 추세에 맞춰서 해야 되지만, 어, 요런 게 쓰리바닥이죠. 요렇게 삼 번의 쓰리바닥입니다. 어, 여기서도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요렇게 파동. 이건 작은 차트지만 여기는 A는 큰 쓰리봉이잖아. 그래서 이 지점, 이 지점부터 우리가 봉 주가가 하락할 수 있다. 그리고 A 이십, 십이, 십이가 쓰리봉 상봉 놓으면은, 즉 상봉 오리지널 상봉하고 쓰리봉 같으니까 백이십이 평 정도까지 눌림목 놓을 수 있다. 이런 매매법이 있는 겁니다. 파동 매매법에. 이십, 십이, 십이가 상봉에 놓으면은 백이십이 평까지 눌림목 놓을 수 있다. 요 B까지 백이십이 평이죠. 보라색 선 눌림목 놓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 있지 않습니까? 자, 요게 천팔백 큰 맥을 잡고, 아, 이번엔 큰 맥 쓰리봉, A가 쓰리봉이니까 하락할 수 있다. 이게 여러분 오늘 핵심이죠. 자, 물론 저때가 여러분, 어, 저때가 뭡니까? 외국인들이 현물을 매도하는 시점에 되죠. 개인이 매수로 돌아선 시점, 그리고 A 외국인 선물도 매도한 시점 다 겹칩니다. 그래서 차트도 봐야 되고 수급도 봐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천팔백 티 차트에서 이제 구백 티 차트 보면은 실시간 타이밍 잡을 때는 우리가 구백 티를 참고하는 겁니다. 중요한 겁니다. 구백 티. 그래서 보시면은, 어, 일 번, 이 번, 삼 번 보시면은 그래서 요 삼 번부터 수급이 요까지 빠졌죠. 그 요까지. 파동 보시면 요까지가 풋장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만기이기 때문에 월물이기 때문에 충분히 되죠. 그러면 이러한 흐름에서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같은 경우는 이런 풋, 풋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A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원래는 막 이 정도 이러다가 뭐 이래 안 되겠느냐 봤는데 A가 강하게 받는다. 외국인들이 선물 들어왔거든요. 자, 그래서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맥을 잡고, 그러면 여러분 이번에는 매매를 풋에 타겟 하면은 마틴 매매법이라고 제가 늘 말하죠. 옵션 매매법 최초에 있는 겁니다. 마틴 매매법. 마틴 매매법이라는 것은 뭐냐? 풋 삼백사십 장인데 여러분 한번 보시면은 어, 외국인 수급을 보고 첫째, 오늘은 지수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갈 확률이 크다 이렇게 봤죠. 오늘 하루 그냥 A처럼 갈 것이다 봤다면은 그러면 풋옵션이 당연히 어, 요 B부터는 풋옵션이 수익이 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 풋옵션이 보시면은 아침 내려오다가 이제 결국은 풋옵션은 반대로 이렇게 갈 것이라는 거, Y처럼 갈 것이라는 거 추측이 되지 않습니까? 그 파동상을 보면. 그래서 이럴 때는 쉽진 않지만 항상 이 마틴 매매법은 삼 등분해서 들어갑니다. 금액은 크게 하지 말고, 자, 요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자, 일 번에서 삼십만 원, 이 번에서 삼십만 원, 자, 삼 번에서 삼십만 원. 어, 삼 번까지는 안 왔네. 이건 못 잡죠. 그럼 일 번, 이 번만 잡습니다. 자, 만약에 일 번에서 삼십만 원 잡으면 이렇게 올라간다. A처럼 올라가면 뭐 이것만 먹고 마는 겁니다. 그 이제 이 번까지 올라가면은 이제 두 개 육십만 원 잡았죠. 뭐 육십만 원 여러분 주가 내려가면 꽝이죠. 그럼 버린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일 번에서 삼십만 원, 이 번에서 삼십만 원 잡았다면은, 어, 일 번에서 영 점 사공, 이 번에서 영 점 일오 이렇게 잡다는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A처럼 올라갈 때 뭐 자기가 영 점 사공 잡은 손해 많이 봤지만 결국 올라오죠. 영 점 일오 잡은 거는 여기서 약 스무 배, 열 배 정도 가죠. 열 배, 열다섯 배, 열 배. 열다섯 배, 열 배니까 삼십만 원 하면은 삼백만 원 정도 되는 거고, 여러분. 그래서 요 이 번에서 잡은 거는 한 삼십만 원, 삼백만 원 정도, 열 배에서 열다섯 배. 일 번에서 잡은 거는 한 오, 다섯 배. 이 정도밖에 안 되죠. 그래서 중요한 게 왜 마틴 매매법이 중요하냐 그러면은 여기서 A에서 여러분, 이게 분할 매수하고 다릅니다. 선물. 옵션 프리미엄 때문에 가격이 뚝뚝 떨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일 번보다 일 번에 일 차 잡고 그보다 가격이 낮을 때만 잡습니다. 여기서 횡보를 하면 놔둬야 됩니다. 올라오면 thank you고 여러분. 수익이니까. 내려오면 이 번에 또 잡습니다. 한 번 더 내려오면 삼 번에 또 잡습니다. 그리고 더 내려오면 꽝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세 번 들어가면 삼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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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만 원 꽝 나는 겁니다. 이게 옵션입니다. 그래서 추세를 잡고, 자, 이게 여러분 마틴 매매법의 변곡점 잡는 방법이고, 어, 일봉에도 이렇게 잡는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이 B에서 추세가 잡혔을 때, 아, 외국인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매도가 들어오더라, 이걸 알죠. 그러면 이게 상승할 걸 아는데, 풋이 주가라는 것은 지그재그로 올라간다. 이렇게. 참 신기하죠. 그리고 특히 옵션은 프리미엄 때문에 가격이 뚝뚝뚝 떨어집니다. 이렇게 됐을 때는 추세 잡고 마틴 매매법입니다. 자, 아, 보니까, 야, 이게 이제 수급 쓰리봉이 나왔더라. 예를 들어서 이 A부터 쓰리백이 나오고 여기서는 주가 내려갈 것인데 주가 지그재그 내려온단 말이죠. 그래서 타이밍 잡기 힘들지 않습니까? 이럴 때 하는 방법, 아, 내려갈 것이 아닌가, 풋옵션 올라갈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방향을 틀죠? 틀었단 말이야. 그러면 이 뭐 A 바닥에서 못 잡았죠. 못 잡았지만 이제 방향을 이렇게 틀면서 이렇게 간다는 걸 대충 알지 않습니까? 오늘 하락장이고 외국인 수급들이 하락이니까. 그랬을 때 이렇게 항상 지그재그로 갈 때 눌림목 줄 때 여러분, 요 B 부분처럼 눌림목 줄 때 이 삼 번에서 여러분 삼십만 원 들어가는 겁니다. 일 차. 그리고 여기부터 삼 번보다 한 번 더 내려옵니다. 이렇게. 또 사 번에서 여러분 또 삼십만 원 들어가는 겁니다. 어? 사 번에서 잡으려고 했는데 삼 번보다 낮은 가격에서 잡으려고 했는데 올라가 버리죠. 올라가면 놔둬야죠. 놔둬야 됩니다. 그러면 삼십만 원 잡은 거 여러분 수익 아닙니까? 삼십 장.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 뭐 일 번에서 틀고 다시 잡든 아니면 이 번까지 가져가든 여러분. 원금 삼십만 원씩 잡은데 다섯 배 가면 백오십만 원 됐을 때 원금 삼십만 원 빼버리고 본전이니까 백이십만 원 놔두고 계속하면은 여기서 일 번에서 여러분 원금 삼십만 원 빼버리고 나머지 금액 놔두면은 이, 이 위에 이 번까지도 끌고 갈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끌고 갈 수 있죠. 끝까지 종가까지 가도 됩니다. 원금을 뺏으니까 여러분 손해볼 게 없는데. 그래서 내가 삼십만 원 베팅했을 때, 아, 이게 구십만 원 됐다. 그러면 삼십만 원 빼버려요. 육십만 원처럼 계속 가져가시라는 겁니다. 무두뿐. 그 원금 내려오더라 꽝이지만은 삼십만 원 원금을 뺐잖아요. 이렇게 해야 옵션에서 크게 붙습니다. 이게 마티매입니다. 그래서 마티매 보면 여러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주가가 아까처럼 이렇게 변, 지수가 이렇게 변이가 이렇게 변이가 이렇게 될 때, 아, 일 번에서 올라도 이 번 내려갈 것 같으면 여기서 A, B, C에서 풋을 잡아가는 방법이 있고, 또는 이 번처럼 주가가 내려올 때 옵션이 이렇게 지그재그로 올라가니까 추세 쪽으로 아예 방향 잡고 놨어. 그 다음에 이 삼 번에서 일 차 들어가고 밀리면 사 번에서 잡고 올라가면 thank you 그냥 놔두고 이러고. 이래서 이 등분 내지 삼 등분 들어갑니다. 요런 마틴 매매법은 제가 옵션에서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 일단 수급을 분석하고 옵션을 분석해야 됩니다. 아셨습니까? 자, 옵션 영상 여러분, 교육 영상 여러분, 이거는 다 있습니다. 이거 보면은 위클리옵션 매매법, 마틴 매매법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있고, 어, 이천이십이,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파워포인트 엄청나게 여러분, 막 사백 페이지, 백 페이지 요거 다 드립니다. 십이만 원이고, 열로 여러분 카톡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옵션 맵 요거 좀 보셔야 됩니다. 자료 엄청납니다. 어, 그 다음에 혹시 파동 공부하실 분은 아까 쓰리봉, 쓰리바닥 같은 경우는 얘가 파동 중국 오 번 십육만 원인데 와이케이씨 일삼 사톡으로 예, 중국 거고 요거만 관심 있으신 분 주시고. 자, 그러면은 쓰리봉 쓰리바닥의 그 활용인데 지금 여러분 그다음 전체 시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지금 여기 여러분 나스닥 일봉입니다. 자, 지난 금요일 날은 나스닥이 빠졌다가 어제, 아, 지난 목요일 날로 만기 전날 많이 빠졌다 어제는 여러 양봉이 나왔죠? 양봉이 나왔습니다. 자, 파동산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줄에서 이제 하락 삼 파가 마무리되었죠.
자, 보시면은 일 번에서 내려간 파동이 이 번이 골든이 날라가죠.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 좀 전에 똑같습니다. 그 우리 옵션 매매할 때처럼 이렇게 주가 반등하다 내려올 때 일 번, 이 번에서 이런 풋을 잡아간다든지 아니면 삼 번, 사 번에서 풋을 추세 잡혔을 때 잡아간다든지. 왜냐? 큰 추세 잡혔잖아요. 그 다음 골든 다음에 여러분 이제 하락 마감 됐잖아요. 보시면 자, 그래서 지금은 하락 삼 파가 마무리됐는데 일 번에서 이 번까지 내려왔죠. 이 번에서 삼 번 올라가죠. 이렇게 이 번에서 되면 여러분 하락 멈추죠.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올라올 것이냐, 사 번째 올라올 것이냐, 다르죠. A에서는 이평선이 정배열이고 여러분, 현재 B에서는 이평선이 역배열입니다. 세상이 다릅니다. 이거 중요한 겁니다. 이것도 매매 있는 건데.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아까 제가 쓰리봉, 여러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쓰리바닥. 하나, 둘, 셋. 쓰리바닥 났잖아요. 쓰리바닥 났다는 소리는 엘리어트 치면 오파가 마무리됐. 즉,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오파가 마무리됐다는 소리입니다. 안에 들어가 볼까요? 한 네 시간 차트나 들어가 보시면은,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오파가 마무리돼요. 그래서 A에서는 반등이 나온다는 소리죠. 쓰리봉, 여러분 쓰리바닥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어, 쓰리바닥이 놓으면 반등이 나온다. 쓰리봉이 놓으면 하락을 갈 수 있다. 물론 그 큰 추세도 봐줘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래서, 어, 미국장 일 번에서 여러분 지금 이 금요일 어제 이렇게 반등을 놓으면서 쓰리바닥 놓았습니다. 반등 놓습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올라갈 것이냐, 어, 반등 몇 번 줬다가 다시 출렁거릴 것이냐, 아니면 다시 줬다가 다시 밀릴 것이냐, 이걸 따라야 됩니다. 이걸 분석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보시면 빅스 차트, 빅스 차트도 보면 이제 이런 변동성, 빅스 차트가 올라오면 주가는 내려야죠. 그래서 빅스가 내려왔죠. 그럼 주가 좀 올라가는 거죠. 빅스 차트도 이 장대에 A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 다음에 여기에 이 번에서 꺾이기 때문에 좀 꺾였습니다. 아, 빅스가 꺾였다는 소리는 야, 주가가 좀 반등하는구나. 이놈 이렇게 논다는 소리죠. 그래서 아, 지수는 이제 나스닥이 하락이 마무리, 단기적으로 마무리, 마무리 되었구나. 자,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보면 돼요. 원달러 환율, 아, 국고채 십 년 금리네요. 미국 십 년 국채 금리, 어, 이놈 여러분 이제 살짝 꺾였죠. 살짝 파동상 보시면. 딱 그 다음에 여기 뭐 나왔습니까? 쓰리 나왔네요. 하나, 둘, 셋, 쓰리. 쓰리봉 나오면 꺾입니다. 어디까지? 십육 년 쓰리봉이니까 막 육십이 평, 여기까지 내려올 수 있다. 사십 평. 아, 그래서 일단, 아, 국고채 금리를 봤을 때 이제 살짝 꺾이니까 주식시장이 살짝 반등할 수 있다. 이렇게 되죠. 특히 아이티 종목이 반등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원달러 환율 여러분 보시면 원달러 환율은 살짝만 꺾였죠. 어, 추세는 안 꺾였습니다. 그러나 이 상승 마무리 좀 된 것 같죠. 대충. 그래서 지금 여러분 우리가 전체적으로 봤을 때 원달러 환율, 빅스 차트, 어, 국고채 금리 이런 거 봤을 때 아, 나스닥이 살짝 반등할 수 있겠구나. 이렇게 짐작을 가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나스닥에서는 가장 중요한 종목이 뭐냐 그러면 여러분 애플도 중요하지만은 아마존입니다. 아마존. 그래서 아마존 보시면은 이번에 아마존이 하락이 컸죠.
어, 아마존이 보시면 일 파, 이 파, 삼 파 딱 깔끔하게 놓죠. 삼 파가 논다는 소리는 뭡니까? 파동산이 이렇게 이렇게 된다는 소리입니까? 상바닥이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럼 여기서 반등이 논다는데 이게 반등이 이렇게 노느냐, 반등이 노느냐, 추세가 노느냐 이게 되죠. 반등 후에 어쨌거나 반등이 노는 겁니다. 반등 후에 다시 하락을 할지 반등할지 그거는 상승할지 모르지만은 일단 반등은 놓고 나서 여기서 반등은 놓고 나서 다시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되는 거죠. 일단 반등은 놓습니다. 그렇죠? 어, 이 하락 삼 파는 마무리됐다. 그죠? 푸층산, 쇼층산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 한번 봅시다. 여러분. 서리바닥이 나왔죠. 자, 아마존의 일 번을 보시면은, 자, 일 번에서 내려오는 파동 이 번이 고개를 살짝 듭니까? 안 듭니까? 이 번이 들죠. 하락이 마무리됐다 소리죠. 한번 보십시오. 삼 번에서 이러면 하락이 마무리됐다. 사 번에서 이러면 들면 하락이 마무리됐죠. 다만 이 A하고 다른 게 뭐냐? B가 역배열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상승보다는 반등일 확률이 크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이 약간 상바닥 나왔죠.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노는데, 그럼 이렇게 올라올지 내려올지는 어떻게 분석하느냐? 여러 가지 봐야죠. 수급상으로. 자, 이 일 차트 한번 이 일 차트. 이 일 차트 보니까, 아, 일 번에서 이 번 하락이 마무리되었구나. 근데 삼 번을 보니까 거기 더네. 아, 반등하는구나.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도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크게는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작은 파동, 큰 파동의 하락이 여기도 사실 이렇게 되고, 삼 파가 마무리되고, 크게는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아마존도 하락은 일단 멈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삼 일 차트 한번 봅시다. 삼 일 차트 한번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아, 삼 번이 반등, 상바닥은 났는데 저집 좀 낮으면서 나는구나. 아, 이거 반등이 강하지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이 A에서 반등 놓지만은 이렇게 이렇게 올라올 것이냐 아니면 옆으로 갈 것이냐. 아, 제가 봤을 때는 옆으로 간다는 거죠. 그 다음에 지금 여러분 아마존 봤을 때 아, 이렇게 역배열이라서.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진다는 건데, 앞으로 어, 하락과 상승, 특히 아이티 종목은 나스닥은. 그래서 지금 테슬라보다는 아마 애플이 나을 겁니다. 자, 애플 차트 한번 봅시다. 애플이 중요합니다. 지수를 크게 흔드니까. 자, 일 번에서 이 번까지 내려놓으면 골든이 났죠. 아, 반등 좀 하겠네. 삼 번에서 약한 실바닥이 나왔죠. 그래서 요것도 이 일 차트 한번 보시면은, 이 일 차트 보시면은 여기 약간 고기 들죠. 일 번에서 이 번까지 내려앉는 게 마무리되고 삼 번에 고기 살짝 듭니다. 근데 이 큰 상승을 여러분 이렇게 깨고 났는데 이게 옆 올릴 것 같습니까? 아니, 제가 봤을 때는 당분간은 요 흐름, 요 하락은 단기적으로 마무리되었지만은 요 파동이 추세 상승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반등, 어, 당분간은 변동성을 봅니다.
즉, 어, 나스닥 여기서 지금 반등이 나왔지만은 아마 이렇게 좀 가다가 이런 몇 번 봐야 이렇게 다시 올라오든지 내려가든지 하는데, 여기서 여러분 근본적인 문제는 뭡니까? 금리죠, 금리. 아, 지금 유월달, 칠월달 미국이 영 점 오 퍼센트 인상한다는 건 예정되어 있고, 여러분. 그래서 어, 악재 물론 녹인 다 나왔지만은 근데 금리가 계속 상승을 하면은 아무래도 그 경기가 좋지 않을 수밖에 없고, 여러분 자산시장 특히 코인이 빠지는 것처럼 어, 코인의 가장 작은 주식, 부동산, 채권, 막 코인인데 코인이 약한 코인부터 매도를 하게 되겠단 말이에요. 그리고 코인은 지금 이제 악재가 여러분 테라 악재, 그래서 테더 같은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이 좀 있는데, 자, 어차피 코인도 여러분 단기적으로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인데 나스닥을 무조건 나스닥을 따라간다 봐야 됩니다. 코인도 나스닥을 따르는, 그래서 나스닥 시장이 지금 여러분 여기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여러분 스스로 한번 판단하십시오. 아셨습니까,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심이었습니다. 안심이었습니다.